빈예서가 우승하지 않을 수도 있다면, 그렇다면 누가 최종 엠브이피가 될까요? 데이터로 분석한 우승 확률 톱 텐, 생각보다 충격적인 일 위의 정체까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위치 십이 구수경, 무명의 신화, 다크호스의 끝은 어디인가? 무명이라는 단어, 듣는 순간 누군가는 안타깝다고 느끼고 또 누군가는 기대감에 숨을 고릅니다. 구수경은 이번 시즌 인생 역전 서사를 담당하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서사가 감동으로 끝나느냐, 현실의 벽 앞에서 멈추느냐입니다. 구수경의 강점은 분명합니다. 첫째, 신선한 감성. 지금까지의 서바이벌 무대에서 보기 힘들었던 진정성 있는 서정이 그녀의 무기입니다. 둘째, 무대 위에서의 인간미. 큰 소리나 기술로 압도하지 않지만 잔잔한 진심이 노래에 스며 있어 관객에게 오래 남는 여운을 줍니다. 셋째, 이야기가 있는 사람. 경력도 짧지 않고 무대 경험도 있지만 이름을 알릴 기회는 이번이 처음이죠. 이 스토리 자체가 시청자의 몰입을 부릅니다. 하지만 한계도 명확합니다. 지금 현역가왕 삼의 판은 이미 구축된 팬덤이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무명 신화가 통하려면 최소한 광범위한 중도층의 지지를 얻어야 하는데 현재 구수경이 확보한 팬층은 아직 문자 투표를 흔들 만큼의 규모가 아닙니다. 제작진 입장에서 이런 스토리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 서사의 절정이 결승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톱생을 찍고 떠나는 장면이 가장 강력한 드라마가 될 수 있죠. 이제 남은 건 하나의 질문입니다. 스토리만으로 톱 세븐의 벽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구수경이 보여줄 마지막 한 무대, 그 순간의 감동이 판을 흔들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위치 구 위 이수연, 감성 천재. 그러나 너무 일찍 만난 무대일까? 천재라는 단어, 우리는 그 단어에 늘 찬사와 동시에 부담을 얹습니다. 이수연은 그 모든 걸 감당하며 무대에 올랐습니다. 십 대의 나이에 절절한 감성을 노래하고 성인도 쉽지 않은 한 핸드의 정서를 자연스럽게 풀어내는 그 모습은 단순한 재능 이상의 울림을 줍니다. 그녀는 감성 전달력만큼은 톱 쓰리급입니다. 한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관객은 숨을 멈추고 카메라는 그녀의 표정에 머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현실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감성, 결승 무대에서 통할 수 있을까요? 이수연의 가장 큰 리스크는 그녀 스스로가 아닙니다. 바로 시스템의 구조입니다. 첫째, 제작진은 같은 연령대 후보를 세 명 이상 결승에 올리지 않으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젊은 피는 신선하지만 결승은 세대 균형이 요구되는 구간입니다. 둘째, 체력과 집중력, 장시간 녹화, 복합 퍼포먼스, 생방송 특유의 긴장감. 이수연에게는 심리적 내구성이 시험대가 됩니다. 셋째, 그녀의 서사는 비운의 천재일 때 가장 강하게 작동합니다. 즉, 결승 문턱에서의 탈락이 오히려 더 강한 인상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바뀝니다.
지금 이수연에게 필요한 건 우승일까요? 아니면 오래 기억될 무대일까요? 답은 무대 위 그녀만이 줄 수 있습니다. 이 천재의 여정, 끝이 아름다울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위치 팔 위 홍자, 감성의 상징, 생존력의 여왕. 진짜 팬덤은 조용하지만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홍자, 그 이름이 가진 무게는 단지 가창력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감정의 결을 알고 무대 위에서 진심을 꺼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기술에 감탄하지만 결국 가슴을 움직이는 건 사람입니다. 홍자의 노래는 그 사람의 온기를 품고 있죠. 한때 무대를 장악했던 곰탕 보이스. 지금은 과거보다 덜 터진다는 평가도 있지만 여전히 팬들은 그녀를 기다리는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이건 결승전을 넘나드는 생존력의 본질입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홍자의 강점은 단순한 실력이 아닙니다. 첫째, 고정 팬덤의 탄탄한 응답률. 표가 분산되는 후반전에서 그녀의 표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둘째, 음악적 정체성의 일관성. 트렌드에 휘둘리지 않는 그녀의 음악은 보수적인 팬층에게 깊은 안정감을 줍니다. 셋째, 탈락 위기에서 살아 돌아오는 힘. 이건 실력만으로는 안 됩니다. 팬들의 직접적인 행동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홍자는 늘 마지막까지 살아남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결승 무대까지 갈 수 있느냐는 또 다른 질문입니다. 톱 세븐을 가르는 문은 좁고 그 문을 열기 위해선 현재의 임팩트가 필요하니까요. 과연 홍자는 이번에도 고정 팬덤의 힘만으로 그 문을 다시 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지금 이 타이밍에 완전히 다른 감성으로 다시 대중을 울릴 수 있을까요? 그 답은 그녀의 다음 무대에 있습니다. 위치 칠 위, 솔지 고음의 여왕. 피로한 귀를 깨우는 대안. 귀가 지칠 때 사람들은 새로운 소리를 찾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에 등장한 이름, 솔지입니다. 솔지의 강점은 분명합니다. 한마디로 익숙하지만 새롭다는 겁니다. 아이돌 메인 보컬 출신이라는 배경, 단단한 실력과 정확한 음정, 그리고 시원하게 뚫리는 고음. 하지만 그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트로트를 다르게 해석할 줄 아는 감각입니다. 솔지의 무대는 기존 트로트가 가지지 못했던 리듬과 호흡, 그리고 세련된 감성을 품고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 트로트 피로감을 느끼는 시청자들에게 완벽한 대안처럼 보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 솔지는 처음에는 조용히 진입하지만 갈수록 존재감을 키우는 타입입니다. 서바이벌 후반으로 갈수록 이런 캐릭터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첫째, 실력 검증이 이미 끝난 상태. 이제 남은 건 감성의 폭발만입니다. 둘째, 팬덤과 대중성의 절묘한 균형. 과하지 않고 가볍지도 않은 이 밸런스는 후반 라운드에서 문자 투표를 끌어내는 데 결정적입니다. 셋째, 음악 외적인 호감도. 말투, 태도, 표정, 인터뷰 모든 요소가 시청자에게 한 표 주고 싶다는 느낌을 줍니다. 솔지는 우승 후보로는 언급이 적었지만 톱 세븐을 넘어 톱 파이브의 안정형 카드로도 충분히 작동할 수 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만약 다음 라운드에서 단 한 번만이라도 감성의 코드를 정확히 건드릴 수 있다면 그녀는 고음이 아니라 정서의 깊이로 우승권을 위협하는 참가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여러분이 마지막 문자 투표를 한다면 과연 누구에게 손이 갈까요? 기술적인 압도감, 서사, 혹은 솔지처럼 가슴이 편안해지는 무대? 선택은 결국 사람의 감정으로 귀결됩니다. 위치 육 위 금잔디, 전통과 신뢰, 중장년층의 마지막 보루. 서바이벌 프로그램에는 항상 한 명쯤은 기둥 같은 존재가 필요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꾸준하고 기대하면 그 기대만큼은 반드시 채워주는 사람. 이번 시즌 그 역할은 금잔디입니다. 금잔디는 더 이상 증명할 게 없는 가수입니다. 그녀의 이름 석자만으로 오십 대, 육십 대 시청자들은 리모컨을 멈추고 문자 투표를 고민합니다. 이건 결코 작은 힘이 아닙니다. 요즘 같은 세대 편향적인 소비 구조에서 중장년층의 신뢰는 그 자체로 프로그램의 균형추가 됩니다. 일 차전 엠브이피라는 타이틀도 그 신뢰를 숫자로 입증했죠. 무엇보다 그녀는 트로트의 전통성과 정통성을 상징합니다. 한 가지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금잔디는 시청자에게 안정감을 주는 존재이기도 하지만 제작진 입장에서도 구성의 무게 중심입니다. 쉽게 탈락시킬 수 없는 이유가 명확하죠. 첫째, 프로그램의 장르 정체성을 지켜주는 역할. 둘째, 오십 대 칠십 세 시청층의 이탈을 막아주는 방어막. 셋째, 음악적 깊이를 만들어주는 중음대 톤의 안정성. 하지만 그녀에게도 약점은 존재합니다. 폭발적 화제성, 젊은 팬덤의 소셜미디어 응답률, 그리고 새로운 스토리라인에서는 뒤처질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금잔디가 결승까지 갈 수 있을까요? 정답은 실력보다는 구조 안에 있습니다. 제작진이 이 무게중심을 어디까지 끌고 갈 것인지, 그리고 그녀가 다음 라운드에서 또 한 번 중장년층의 문자 파워를 끌어낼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이건 단순히 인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세대 간 균형을 지키는 음악 프로그램의 존재 이유와도 연결되죠. 금잔디는 트로트가 무엇인지를 묻는 질문에 가장 명확한 대답을 줄 수 있는 가수입니다. 그 목소리가 결승 무대에서도 울려 퍼질 수 있을지 이제 우리 모두가 주목할 시간입니다. 위치 오 위 김태연, 무대 위의 흥행, 엔진, 십 대 쿼터의 확실한 카드. 서바이벌 무대는 경쟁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의 쇼입니다. 쇼에는 에너지가 필요하고 관객을 들었다 놨다 하는 그 중심축이 반드시 존재하죠. 현역가왕 삼에서 그 역할을 가장 명확하게 수행하고 있는 인물, 바로 김태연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김태연의 서사는 처음부터 불리하게 시작했다는 겁니다. 초반 라운드에서의 패배. 하지만 그건 오히려 그녀에게 반등의 탄력을 만들어준 포인트였습니다. 실패에서 회복하는 사람은 성장 서사를 만드는데 최적화된 캐릭터입니다.
게다가 김태연은 무대에서 관객을 춤추게 만드는 독보적인 힘을 가졌습니다. 화려한 고음보다 리듬의 소화력, 현장 장악력, 그리고 무대 중심을 정확히 이해하는 감각이 그녀를 돋보이게 만듭니다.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이것입니다. 콘서트형 아티스트라는 것, 결승전 이후의 투어, 티비 밖 공연 수익 구조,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확장성까지 고려하면 김태연은 투자 대비 수익률이 가장 높은 멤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작진도 이 카드를 쉽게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또 하나, 빈예서와의 십 대 투톱 구도. 이는 무대 외적으로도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이는 경쟁 요소입니다. 어느 쪽이 더 완성형인가? 누가 더 감성을 지배하는가? 김태연은 이 구도 안에서 자신만의 포지션을 감각적으로 잡아가고 있습니다. 우승 후보로는 아직 언급이 적지만 톱 칠 그리고 톱 오에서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인물입니다. 십 대 쿼터의 확실한 카드. 하지만 그 이상도 가능할까요? 결정은 무대 위 김태연이 어떻게 반응을 이끌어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녀는 이미 준비된 무대형 인재입니다. 이제 그 잠재력이 터질 타이밍만이 남아 있습니다. 위치 사 위, 차지연. 장르의 벽을 허문 예술가. 제작진이 반드시 데려가야 할 사람. 현역가왕 삼는 단순한 가창 대결을 넘어 음악적 균형을 고민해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바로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이 차지연입니다. 그녀는 흔히 말하는 트로트 문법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트로트를 예술로 보이게 만드는 인물입니다. 대중성보다는 예술성, 속도보다는 깊이, 그녀의 무대는 매회 프로그램의 음악적 신뢰도를 끌어올립니다. 이건 단순한 팬투표로는 설명되지 않는 가치입니다. 차지연의 존재는 이 무대가 얼마나 음악적으로 의미 있는지를 시청자에게 납득시키는 힘입니다. 제작진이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첫째, 프로그램의 장르 스펙트럼을 확장해주는 아티스트라는 점. 둘째, 음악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실력으로 심사위원 평가를 견고하게 받는 유일한 참가자. 셋째, 결과를 떠나 존재 그 자체로 시청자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무대형 인물. 하지만 그녀의 진입장벽도 명확합니다. 정통 트로트 팬덤과의 거리, 생방문자 투표에서 불리한 대중성, 그리고 매 무대마다 무거운 감정을 해석해야 하는 부담까지. 그래서 차지연은 우승보다는 명예로운 톱 칠 혹은 심사위원이 뽑은 일 위라는 타이틀에 가까운 사람입니다. 하지만 질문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우승은 실력으로 결정되는가? 아니면 구조로 결정되는가? 이 질문에 대해 차지연은 가장 설득력 있는 반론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음악 프로그램에서 원하는 건 가끔은 압도적인 기교가 아니라 예술로서의 음악이기도 하니까요. 차지연은 그런 의미에서 우승이 아니어도 존재감만으로 MVP 후보에 오를 수 있는 단 한 명의 인물입니다. 위치 삼 위 강혜연.
팬덤은 권력이다. 문자 투표의 여왕이 된 이유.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실력이 아닙니다. 바로 팬덤입니다. 강혜연은 그 사실을 몸소 증명한 참가자입니다. 가창력에 대한 호불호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문자 투표 결과는 그 논란을 전혀 반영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그녀의 팬덤은 그 자체로 정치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매 회차마다 강혜연의 이름이 올라오면 공식 에스엔에스, 유튜브, 커뮤니티에는 단단한 응원 댓글이 물결칩니다. 이건 단순한 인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조직화된 팬덤의 실질적 움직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팬덤이 만든 데이터는 프로그램의 최종 결과에 실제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제작진과 심사위원은 무대를 평가할 수 있어도 문자 투표는 막을 수 없습니다. 강혜연의 우승 가능성이 매우 현실적으로 보이는 이유입니다. 첫째, 전략적으로 결집된 팬층. 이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투표자입니다. 둘째, 트로트 외연 확장의 적합도. 강혜연은 젊은 시청자와 중장년층 사이에 접점을 만들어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셋째, 방송의 강한 캐릭터성, 예능감, 친근한 이미지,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까지 프로그램 전체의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참가자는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강혜연은 무조건 탑삼 안에 들어갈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비록 심사위원 점수가 낮게 나올 수 있어도 문자 투표 뭐 한 방이면 모든 걸 뒤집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무대의 주인은 누가 가장 많은 지지를 얻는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리고 그 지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강혜연에게 쏠리고 있습니다. 위치 이 위 빈예서. 십 대의 한 hen을 노래하는 괴물 신인. 그러나 변수는 있다. 이름만 들어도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빈예서 지금 이 순간 가장 많은 조회수와 가장 많은 화제를 몰고 다니는 참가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화제성의 무게가 결과로 연결될 수 있느냐는 겁니다. 빈예서는 분명 놀라운 신인이 맞습니다. 그녀는 겨우 십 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의 핵심 정서인 한 hen을 이해하고 표현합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로 설명할 수 없는 감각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무대가 단순한 감각으로만 흘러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최종 우승까지 가기 위해 필요한 건 세 가지. 첫째, 안정적인 팬덤. 둘째, 문자 투표에서의 전세대 확장성. 셋째, 결승전이라는 생방송 압박 속에서의 심리적 내공. 지금까지 빈예서는 이 모든 걸 갖춘 듯 보입니다. 하지만 결승전에서는 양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생방송 문자 투표는 성인 팬덤의 의지가 핵심 변수로 작용합니다. 과연 십 대인 빈예서가 중장년층의 실시간 참여를 이끌 수 있을까? 이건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또 하나의 장애물은 같은 십 대 라인에 이미 김태연과 이수연이 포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제작진 입장에서 십 대 참가자 셋을 모두 결승에 올리는 건 위험 부담이 큰 구조적 선택입니다.
이 변수 하나로 빈예서의 그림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여전히 이 시즌을 대표하는 아이콘입니다. 가장 주목받는 참가자라는 타이틀은 어쩌면 우승보다 강력한 존재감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빈예서가 엠브이피가 되느냐 아니냐는 현재의 기세와 결승의 판세가 만나는 그 순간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위치 일 위 홍지윤. 완성형 육각형 아이돌, 제작진의 최종 승부수, 모든 조건을 갖춘 참가자, 완성형 아이돌, 그리고 제작진이 가장 안정적으로 우승을 맡길 수 있는 인물, 바로 홍지윤입니다. 그녀를 두고 육각형 참가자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비주얼, 실력, 국악 기반의 깊이, 예능감, 팬덤, 대중성, 어느 하나 빠지는 요소가 없습니다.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 가치로 이미 완성된 상태입니다. 이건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한 시즌을 책임질 수 있는 무게감입니다. 무엇보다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는 글로벌 확장성입니다. 오티티를 통해 유입되는 젊은 층과 해외 시청자에게 가장 팔릴 수 있는 얼굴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답은 분명합니다. 홍지윤입니다. 이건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데이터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가장 먼저 인식하는 주체는 다름 아닌 제작진입니다. 제작진 입장에서 시즌의 마무리를 누구에게 맡길 것인지는 단순히 실력이 아니라 흥행과 안정의 균형이라는 관점에서 결정됩니다. 이 관점에서 홍지윤은 가장 확실하고 가장 효율적인 선택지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그녀의 완성형 이미지가 오히려 시청자들에게 예측 가능함이라는 피로감으로 작용하지는 않을까? 만약 결승전에서의 퍼포먼스가 기대 이상으로 터지지 않는다면 그 완벽함은 감흥 없는 우승이라는 역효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지윤의 진짜 변수는 완성된 기획이 아니라 마지막 순간에 얼마나 감정을 움직일 수 있느냐입니다. 우승 가능성 일 위, 제작진이 가장 선호하는 우승 카드. 하지만 동시에 가장 높은 기준을 넘어야 하는 참가자, 홍지윤. 이 이름이 최종 엠브이피로 불릴 수 있을지는 바로 그 마지막 무대에서 우리가 느끼게 될 감정의 파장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의 우승 후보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랭킹 분석에서 다시 만나요.